안녕하세요. 마이크몰 강영호 대리입니다. 지금 보시는 제품은 Audiotechnica에서 나온 AT4050 제품이고요. 이 제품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패턴을 조정할 수 있는 멀티 패턴 제품입니다. 뒤에 보시면 당연히 low cut 기능과 패드 기능이 함께 탑재되어 있고요. 이 제품은 지금 Audiotechnica에서도 좀 상당히 좀 이렇게 많이 신경 써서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지금 함께 포함되어 있는 shock mount와 패턴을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기능, 그리고 이렇게 홀더와 나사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모든 스탠드와 호환을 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이렇게 전용 파우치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.